혹시 그런 적 있어? 어. 굉장히 긴 꿈을 꾸고 난 뒤에는 현실과 꿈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그런 느낌 같은 거 말이야. 이게 찾아온 거고. 제가요? 왜요? 아 그리고 나는 뭐 어떻게 하는지 방금도 모르는데. 자이 시계가 보이지. 네. 이 시계는 시간을 이동할 수 있는. 네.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네. 이 시계를 열어. 이제 가족이라고는 우리 둘밖에 없는데. 난 그때까지 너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해서 그런지 너가 자꾸 방황하고 엇나가는 모습이 보기 힘들었나 봐 그러니까 언젠가 꼭 힘내줘 주연아 뭔가 단점이나 어려운 점? 여자로서 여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렵다기 보다는 아무래도 얘네가 좀 무겁잖아요. 그래서 물리적인 힘을 가할 때 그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말을 걸어 미리 선발합니다. 1학년의 경험을 쌓습니다. 배움이 실무가 되고 실무가 미래를 여는 곳 가능성을